시편 83편. 오 하나님, 더 이상 침묵하지 마소서. 오 하나님, 더 이상 잠잠히 있거나 가만히 있지 마소서. 보십시오. 주의 원수들이 소리 높여 떠들고 주의 적들이 머리를 치켜들고 있습니다. 그들이 주의 백성들을 죽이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사람들을 해치려고 음모를 꾸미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자, 저 나라를 완전히 쳐부수자. 이스라엘이란 이름마저 기억하지 못하도록 만들자. 그들이 마음을 합하여 음모를 꾸미고 주를 치려고 서로 손을 잡았습니다. 그들은 에돔 사람들과 이스마엘 사람들이며 모압 사람들과 하갈 사람들입니다. 그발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과 아말렉 사람들 그리고 블레셋 사람들과 두로 사람들이 그들입니다. 심지어 아시리아 사람들도 합세하여 롯의 후손을 도왔습니다. 셀라. 주께서 미디안 사람들에게 하신 것 같이 그들을 치십시오. 기손 강가에서 시스라와 야빈에게 하신 것 같이 그들을 멸하십시오. 그들은 엔돌에서 전멸하였고 그들의 시체는 그 땅의 거름이 되었습니다. 오렙과 스엡에게 하신 것 같이 그들의 장군들에게 해주시고 세바와 살문나에게 하신 것 같이 그들의 왕자들에게 해주소서. 그들은 이렇게 건방지게 말하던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목장들을 빼앗아 우리의 것으로 만들자. 오 나의 하나님, 그들이 바람에 날아가는 잡초 같게 하시고 지푸라기 같게 하소서. 숲을 사르는 무서운 불길같이 산 위로 번져가는 불꽃같이 주의 폭풍으로 그들을 쫓아내시고 주의 돌풍으로 그들을 두렵게 하소서. 여호와여, 그들이 심한 수치를 당하게 하소서. 그러면 그들이 주의 이름을 부를 것입니다. 그들이 겁에 질려 두려워하게 하소서. 수모를 당하고 멸망하게 하소서. 주의 이름이 여호와이신 줄을 그들이 알게 하여 주시고 주만이 온 세상에서 가장 높으신 분임을 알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 대한민국을 다스리고 통치하여 주셔서 악한 마귀 사탄이 대한민국을 어지럽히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이 대한민국을 안전하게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